진짜 너무 힘들었던 게 다 아침에 네, 새벽 네 시, 다섯 시에 나와서 이제 메이크업을 하는 시간을 회사에서 가지면 나머지 세 명은 다 매트에 누워서 자면서 받았거든요.
음, 그러네.
수면 시간이 부족하니까. 저는 너무 졸린데 제 뺨을 때려가며 정신을 차려야 돼 이러면서 <laughs> 거울을 보고 스스로 했었었어요.
아, 아 쌍꺼풀 수술 그 붓기가 만만치 않군요. 얼마 만에 쫙 붓기가 싹 깨끗하게 빠져요.
하시게요?
<laughs> 와, 새로운 질문이다. 하시게요.
해보자, 해보자.
찌지하지 마라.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이건 하란 얘기예요.
하지 마, 아니, 뭐 어떻게 한다고요?
예.
아니야, 이렇게 봐요.
내가 해봐도 돼요?
예?
내가 해봐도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는 옥손이잖아.
아, 전문가, 전문가.
옥손이잖아요.
옥손.
옥손이 하라면 해야 돼요. 옥손이 하라면 해야 돼요.
와, 전문가라. 딱 제대로
옥주현 씨 매일 나오면 안 돼.
나 진짜 이렇게 나 방송하면서 이렇게 내 예, 예상 예상한 대로 안.
펜뚜껑
오빠, 아래 봐봐요.
어, 저기 뭐야?
예?
아래, 눈 아래 봐봐. 떠봐요. 떠봐.
어, 어, 이거 괜찮은데? 부담스러워서 그런데 한쪽만 더 양쪽으로 다 해주시면 안 돼요. 이거 한쪽만 하니까.
약간 중국 씨이오 같았어요. 부호, 부호.
아이티 부호.
부호, 부호.
아니, 저는 더 웃긴 게 뭐냐면은 뭐가 뚝 소리가 나가지고 뭔가 봤더니 이거를 보셨죠? 일 초 만에 부러뜨린 거.
제대로 하시려고.
네.
캐치 같은 경우에는 연습 기간 동안에 이제 그걸 티칭을 해줘요.
아.
그, 그렇게 티칭을 쭉 설명을 해준 다음에 테스트를 거쳐요. 음. 무슨 날 시험을 보거든요. 그래서 통과를 한 번에 하면은 다시는 시험 안 봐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한 번에 통과를 했어요. 근데 이제 보통 남자분들은 화장을 할 일이 평소에 없으니까 제일 여러 번 시험을 많이 봤죠.
예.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그 공연 직전에 분장을 하면서 내가 아무것도 없었을 때 내 얼굴에서부터 진화하는 과정에서 어떤 마치 다른 시간 여행을 하는 것 같은 기분이 있어요. 그래서 진짜 또 공연이 끝나고 딱 지고 나면 저는 딱 그 순간이 없었던 것 같이 느껴질 정도로 좋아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으로 변하는 과정인 거야.
네.
어.
캐릭터의 해석처럼 좀.
네, 네, 맞아요.
멋있다.